그래도 오월 삼일 날 전당대회 불과 지난주 주말 아닙니까? 김문수 후보 선출이 됐고 김문수 후보 측, 측에 따르면 당일에 지도부랑 만나가지고 선대위 구성도 좀 해주고 사무총장도 좀 바꿔주세요 말을 했다는데 그 말 왜 안 들어주는 겁니까?
일단은 당에서는 십일 일로 이제 정해놓고 하는데 김문수 측을 그날 가서 당선된 날 가서 만났대요. 만났는데 느낌이 쎄하더랍니다.
그러니까
음.
이게 지금 자기네는 이거 후보로 선출되면 바로 단일화 작업하려고 준비하고
어,
음.
있고 후보로서 일정은 아무것도 준비 안 해놓고 있는데 갑자기 자기 후보로서 선대위를 먼저 꾸리자, 뭐
네, 어,
음.
사무총장 이렇게 교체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거 우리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? 라는 느낌이 드는, 드는 찰나에 계속 그 요구만 하고 있으니까 당에서는 그걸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
네,
이게 오징어 게임 참가자 같은 심리인 거예요.
음.
음.
한 판만 더 하면 되는데 처음엔 급판 들어가기 전에는 내 진짜 여기까지만 하고 안 한다.
음.
여기까지만 한다. 어?
예,
음.
좋아.
여기까지만 하고 안 해.
어,
더럽고 진짜 죽어 나 이거 더 하면. 근데 딱 이기면 어떻게 됩니까? 우리가 오징어 게임 다 봤지만 상금 받고 싶은 거예요.
상금 받고 싶지.
지금 김문수의 심리가 딱 그건데, 그래서 한 판만 더 하면 돼서 자꾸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한 판만 더 해서 더 하면 어차피 되는 거 아닌가?
네, 그렇지. 네, 음,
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덕수가 나타나서 딱지치기부터 다시 시작하자 이렇게 얘기를
음.
<laughs>
하면 김문수 입장에서 이걸 받을 수가 없는 거죠.
네.
이,
아니
그러니까
이게 그리고
김문수 정치 인생에서 언제 이렇게
<laughs>
음,
빛나는 위치에 올라와 본 대선 후보를 언제 해봤어요.
음, 그럼요.
정치 인생의 처음입니다.
음,
인생 막판에 정말 대회전을 하게 생긴 거예요.
음,
여기서 물러날 그 김문수가 아니죠.
이 첫날 그때 만났을 때 딱 지도부가 먼저 한 얘기가 칠 일 안에 단일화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.
음, 음,
만나자마자
네.
네.
네, 음,
거기서 이제 김문수 후보가 사실 되게 불쾌감을 표시하고 꼭지가 이제
음.
음.
돌아버린 거죠.
네.